요즘 드론에 대한 군사적 수요가 급격히 늘어가고 있습니다. 일단 드론이 많이 사용되는 이유를 말해 보려고 합니다. 근데 드론이란 게 사람들이 말하는 무인기입니다. 드론이 무기로서 사용된 거라면 크게 보면 2차 대전 때부터일 겁니다. 가끔 뉴스에서 무인 공격기로 테러 단체 인물을 암살했다고 나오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무인기를 통해 아측의 인명 손실 없이 전쟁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냐는 환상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그런 무인기들은 수십 수백억인 고가의 무인 항공기 체계들입니다. 그런 것과 다른 무인기들이 본격적으로 대규모로 사용된 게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입니다. 초기에는 터키의 TB2 같은 무인기들이 대두되었으나 그 이후로는 민수용 드론들이 대규모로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민수용 드론 시장이 커지면서 대량 생산되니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이면서 구하기도 쉽기 때문이겠지요. 그 이유라면 정밀 장사정 탄약을 저렴하게 대체가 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경기가 어려울수록 다이소 같은 저가격 업체들이 장사가 잘 되는 것과 비슷한 이치겠지요. 일단 러시아군이나 우크라이나군이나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서로 물자 부족에 시달리는 게 보입니다. 그 척도는 포탄사 경량으로 볼 수 있겠지요. 상호 강력한 방공망으로 인한 상호 항공거부 상황에선 전선을 충격군으로 무너뜨리려면 결국엔 대규모 포병 사격으로 적 방어선을 흔들어 놔야 하는데 서로 그럴 힘이 없다 보니 지지부진한 참호전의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기다 기갑부대나 병력들이 공격전 집결하면 표적이 되다 보니 대규모 공격도 못하고 1차 대전 때 독일의 스톰 트루퍼 마냥 중대급 이하 소규모 보병들로 참호로 된 방어선에 구멍을 내서 야금야금 넓혀가는 방식이 사용되고 있지요. 그리고 이런 참호 전투에서도 상업용 드론이 위에서 보며 위협을 경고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상업용 드론에 박격 포탄이나 RPG 탄두를 달고 가서 표적에 명중하면 그런 역할을 하는 정밀 탄약에 비해서 몇 배는 싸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포탄으로 저격하듯이 정밀하게 포격하는 것도 제한 사항들이 많고 그나마 정밀하게 타격하려고 쓰려는 제블린은 사거리가 4km가 안 되는데 가격은 억 단위입니다만 RPG 탄두를 단 FPV 드론은 그 이상의 거리를 가서 직접 보면서 맞추는데도 몇백만 원 이하의 초가성비를 이루어내지요. 군용으로 나온 스위치 블레이드 같은 배회폭탄들도 이런 개념에서 나온 거긴 한데 그런 것보다 저런 민수용 드론을 활용하는 게 엄청 싸긴 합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은 드론에 열광을 했으나 그만큼 취약합니다. 무선 전파로 조종하는 만큼 jamming에 취약하고 조종자도 전파 탐지로 역추적을 당할 위험이 매우 크지요. 포병도 대포병 레이더로 역탐지돼서 대포병 사격을 당하듯이 무선 드론 조종사도 전파 위치를 탐지돼서 위험에 처할 확률이 큽니다. 근데 포화 운용인원이랑 드론가 운용인원을 고려하면 드론 쪽이 훨씬 감소할 만한 피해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 그러다 보니 요즘은 유선 유도 미사일처럼 광섬유로 유선 조종하는 광섬유 드론들이 많이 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상업용을 개조한 현지급 조방식들입니다. 후방에서 3D 프린터로 찍어내는 방식들이지요. 그리고 최근 북한에서도 자폭형 드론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통상 드론은 사람이 조종하는 방식이나 위성항법의 보편화와 영상인식 기술의 발달 덕에 표적들의 형상을 학습시키면 목표 지역 일대 학습 목록에 있는 표적에 알아서 자폭하는 것들도 가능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서방 측에선 스위치 블레이드 계열 같은 저가격 도수운반 가능한 배회폭탄들과 드론의 신흥 강자로 부상한 안두릴에서 바라쿠다 시리즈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드론들의 특징은 저가격 저위력입니다. 통상 장사정 공대지미사일들의 탄두는 수백 킬로그램 단위입니다. 많이 알려진 제즘도 1000파운드 정도 되는 탄두 중량을 자랑합니다. 이런 고위력 탄두들 덕에 중심지역 내 표적을 확실히 제거할 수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무기 효과 지수가 높은 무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만큼 비싼 게 사실입니다.
뭐 대량 발주로 가격을 억제하더라도 몇억, 몇십억 하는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드론은 저위력 탄두로 저가로 많이 만드는 방식을 달성합니다. 탄두가 가벼우니 그만큼 연료도 적게 들어가고 엔진도 저출력 엔진으로 가격을 낮출 수가 있습니다. 그런 만큼 같은 값이면 대량으로 구매가 가능하지요. 특히나 지하시설처럼 방호된 게 아니라면 수십 킬로 정도의 탄두로도 완전 파괴 같은 표적의 제거보다는 안테나 손상 같은 기능 제한은 가능합니다. 방공체계의 레이더가 손상된다거나 지휘소의 통신망에 손상된다면 실질적으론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이걸 방어하는 체계보단 훨씬 싸게 먹힐 확률이 큽니다. 레이더나 요격탄이 드론보다 비싸면 그것도 상대방 입장에서는 장기적으론 불리해지니까요. 그래서 나오는 개념 중에 하나가 군집 드론입니다. 드론으로 포화 공격을 해서 방어체계가 모두 요격하기 힘들게 하는 물량 전술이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그러면 이런 드론들에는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는 다음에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드론 드론 거려도 창이 발달하면 방패도 발달하듯 드론이 무한 단물급 만능은 아닙니다.